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 30일 해피밀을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계속해서 우리 사도행전 13장 13절부터 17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간이라.
오늘 성경에서 우리는 마가가 떠나게 된 사건을 먼저 마주합니다. 마가는 이 전도여행을 하던 도중에 지치고 힘들어서 떠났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후에 이 마가를 다시 한번 전도사역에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의 문제 때문에 이 바울과 바나바가 다툰 것을 보면 결코 마가가 좋은 일로 떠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마가는요, 유복한 집안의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 아마 배를 타고 험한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숙박할 곳 하나 없이 황야와 같은 전도 여행을 감당하기는 아마도 어렵고 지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그가 전도 여행에서 실패한 이유를 마가의 됨됨이, 마가의 배경에서 찾고자 애를 씁니다. 그러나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마가가 실패한 진짜 이유는 그의 됨됨이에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이의 됨됨이와 그 사람이 자라온 배경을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가 넘어지고 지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그가 부르심을 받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함께 사도행전 13장 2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성령님께서는 바울과 바나바를 부르십니다. 그러나 마가는 부르지 않죠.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사람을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에게 끝까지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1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성령님께서는 늘 바울과 바나바를 지켜주시고 또 능력을 주시는 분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나 마가는 이번 전도 여행에 부름받지 못하였습니다. 물론 이후 성령님께서는 마가를 통해서 마가복음을 쓰게 하실 것이고 또한 우리에게 알려지지 아니한 않은 다양한 지점에서 부르셔서 그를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전도 여행은 마가에게 있어서 부르심은 없었습니다. 이 부르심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함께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위하여 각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신 이들을 붙들어 주사 반드시 그 사명을 행할 수 있게, 수행할 수 있게 해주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이 가진 됨됨이, 배경, 성향, 재주를 통해서 역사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가진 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부족한 것들 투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부르신 자들을 붙드시는 것입니다. 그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혜를 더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상명령을 주실 때에 약속하신 것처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도우십니다. 그러니 인생을 살아갈 때에 이 부르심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야 됩니다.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계십니까? 그 도전 앞에서 나의 스펙, 재주는 합당한가를 따지고 계십니까? 그러지 마시고 그 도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지 기도해 보십시오. 오늘도 부르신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은혜 가운데에 감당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묵상 질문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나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셨나요? 나의 바람과 결심대로 사역하다가 지치시거나 넘어지신 경험이 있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의 삶을 부르시고 또 이 자리에 세우신 줄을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은 없지만 나의 욕심이 앞서고 나의 계획이 앞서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넘어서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는데, 주님, 그때마다 힘이 없고 너무나도 쉽게 지쳤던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러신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 날마다 힘과 능력을 주시며 우리를 붙드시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그 부르신 자리, 그 자리에서 주의 사명을 주의 능력으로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